변신 대소동!
친구들이 에디의 집에 모였습니다. 무슨 일일까요?
짜잔!
이게 뭐야?
<laughs> 이건 변신기계야.
변신 기계? 그게 뭐야?
<laughs> 이 똑똑 박사 에디님이 설명해주지. 자, 놀라지를 마. 이 변신기계에 과자 사진과 돌멩이를 넣고 기계를 작동하면 돌멩이가 과자로 변하게 되는 거야.
돌멩이가 과자로 변한다고? 나 못 믿겠는데.
좋아, 잘 보라고. <laughs> 어디 볼까?
진짜 돌멩이가 과자로 변했어.
거봐, 난 역시 똑똑 박사라니까. <laughs> 쿠롱. 과자가 아니라 돌멩이라고. <laughs>
그럴 줄 알았다니까.
이럴 리가 없는데.
뽀로로, 이제 그만 웃어. 아, 그래.
에디, 우린 그만 돌아갈게.
그래.
안녕. 안녕.
잘 있어.
다들 잘 가.
친구들이 모두 돌아갔어요.
이게 무슨 망신이야. 좋아, 두고 보라고. <laughs>
에디는 밤새 변신 기계를 고쳤어요.
다 됐다! 어디? 맛있다, 성공이야. 어서 친구들한테 알려줘야지. 잠깐. 어?
그럴 줄 알았다니까.
뽀로로, 어제 날 비웃었지. 어? 저건 뽀로로랑 찍은 사진이잖아. 히히, 그래, 바로 그거야. <laughs> 여기에 뽀로로 사진을 넣고. 자, 어디 보자. 우와, 대단해.
에디가 뽀로로로 변신했어요.
이렇게 뽀로로로 변신해서 친구들을 괴롭히면 와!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! 뽀로로 너무해!
친구들이 진짜 뽀로로한테 화내겠지. <laughs> 좋았어. 뽀로로 맛 좀 봐라.
우와, 신난다! 재밌다.
얘들아!
뽀로로?
안녕.
안녕. 안녕. 응? 목소리가 왠지 에디 목소리 같은데?
그래? <coughs> 감기 걸려서 그런가 봐.
그런데 너 집에서 책 본다고 했었잖아.
아, 책은 다 읽었어.
뽀로로, 그건 뭐야?
꼬리가 생겼잖아. 엉덩이에 뭐가 붙었네. 집에 가서 떼어야겠다. 근데 너희들은 뭐 하고 있었어?
미끄럼틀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.
미끄럼틀? 나도 같이 탈래.
그래, 차례차례 타야 하니까 뒤에서.
그래, 이거야. 작전 개시.
이젠 내 차례지?
내가 먼저.
뽀로로, 차를 지켜야지.
그런 게 어딨어. 내 맘이지롱. 메롱.
이번엔 뽀로로로 변신한 에디가 그네를 타고 있어요.
와, 재밌다.
뽀로로, 언제까지 너만 탈 거야?
난 더 타고 싶은데 내 맘대로 할 거야.
너무해, 뽀로로.
작전 성공.
응?
얘들아.
뽀로로, 어서 와.
뽀로로, 어서 와.
낚시하고 있었구나.
응. 어? 진짜, 아이고,
<laughs>
왜,
아유, 포비, 괜찮아? 뽀로로!
이제 다들 뽀로로한테 화났겠지.
뽀로로 때문에 내가 넘어졌어.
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. <laughs> 얘들아!
놀이터에 진짜 뽀로로가 나타났어요.
뽀로로!
뽀로로!
왜 그래? 정말 왜 그러는지 몰라서 그러는 거야? 무슨 소리야? 미끄럼틀 탈 때 새치기 하고 그네도 혼자만 계속 탔잖아. 그래, 아깐 네가 너무 심했어. 아이, 내가 그랬다고? 그뿐인 줄 알아? 너 때문에 포비가 넘어져서 다쳤단 말이야.
응, 너무했어, 뽀로로.
난 그런 적 없어. 이젠 거짓말까지 하는 거야. 이제부터 너랑 안 놀아. 가자. <laughs> 얘들아.
<laughs> 성공이야. 근데 몸이 좀 이상하네. 빨리 집에 돌아가야겠어.
아휴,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어? 저건
빨리 가자, 빨리, 빨리.
어떻게 된 거지? 따라가 보자.
하마터면 들킬 뻔했어.
저건 에디잖아.
내가 뽀로로로 변신해서 괴롭힌 줄은 상상도 못하겠지. <laughs>
에디가 변신기계를 이용해 나로 변했었구나.
뽀로로, 이 똑똑 박사님을 우습게 본 벌이라고.
그렇게 된 거였어. 좋아, 나도 당하고만 있을 순 없지.
누구지?
<laughs> 안녕.
뽀로로, 무슨 일이야?
응, 좀 전에 통통이한테 다녀왔는데 널 좀 불러달라고 해서.
통통이가?
응. 중요한 물건이 고장났다고 네가 꼭 봐줬으면 하나 봐.
아, 그래?
그럼 난 이만 가볼게.
그래, 잘 가. 아, 깜짝이야. 뽀로로가 눈치챈 줄 알았네. 참, 통통이가 찾는다고 했지. 빨리 가보자.
에디는 뽀로로의 말을 듣고 통통이네 집에 갔어요.
<laughs> 좋았어. 아, 이거다. <laughs>
에? 난 너 부른 적 없는데.
뭐? 그럼 뽀로로가 거짓말을 한 거란 말이야? 아이, 뽀로로, 아이.
에? 왜 저러지?
얘들아!
에디.
안녕.
에디.
아, 이번엔 뽀로로가 에디로 변신했군요.
에디, 너 걸음걸이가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아, 그래? 아, 밥을 너무 많이 먹었나?
그런데 어쩐지 목소리가 뽀로로 같은데.
아! 목이 좀 쉬었나 봐.
그래? 조심해야지.
<laughs> 됐다. 자, 이제 나도 에디처럼 <laughs> 이렇게 타다가 뛰어내리면. <laughs> 그럼 시작해볼까? 지금이야!
잠깐! 너 누구야? 뽀로로지?
어? 에디가 둘이잖아! 아, 이걸 어쩌지?
뽀로로 너!
뽀로로라니? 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저 가짜 잡아라!
에이, 도망가자!
거기 서라고!
우리도 가보자.
어? 에딘 수영을 못하니까 못 따라오겠지? 헤이!
이 가짜가 어디 갔지? 어? 뽀로로!
도와줘! 너로 변신했더니 수영을 못하겠어!
에디로 변한 뽀로로는 예전처럼 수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.
저러다 큰일 나겠어. 하지만 난 수영을 못하는데. 아이, 내가 도와줄게!
아우, 역시 난 안 되겠어.
내가 구해줄게. 자,
아휴, 살았다. 다행이야.
에디로 변신했던 뽀로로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.
뽀로로였잖아. 진짜.
너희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저기 있잖아. 오늘 아침에 너희를 괴롭힌 건 뽀로로가 아니라 나였어. 어제 뽀로로가 날 비웃어서 골려주려다가 그만.
그럼 그 가짜 에디는?
그건 나였어. 나도 애들 골탕 먹이려고.
뽀로로, 내가 미안해. 너무 심했지?
아니야, 에디. 나도 어제 놀린 거 미안해. <laughs> 둘이 다시 화해해서 정말 다행이야.
맞아.
뽀로로, 에디, 앞으로는 이 사진 속 모습처럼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.